고린도전서 구 장 말씀. 내가 사도가 아니냐? 내가 자유자가 아니냐? 내가 우리 주 예수님을 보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주 안에서 나의 행위가 아니냐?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적어도 너희에게는 사도니 이는 주 안에서 너희가 나의 사도 직분의 인장이기 때문이라. 나를 비판하는 자들에게 내 대답은 이것이라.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느냐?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느냐? 오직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느냐? 누가 언제라도 자기 비용으로 군복무를 하느냐? 누가 포도원을 세우고 그 열매를 먹지 아니하느냐? 누가 양떼를 기르되 그 젖을 먹지 아니하느냐? 내가 사람의 관례에 따라 이것들을 말하느냐? 율법도 이것들을 말하지 아니하느냐? 모세의 율법에 기록되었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소들을 돌보시느냐? 아니면 전적으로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시느냐? 분명히 우리를 위하여 기록되었나니 밭을 가는 자는 소망 중에 갈며 떠는 자도 자기의 소망 중에 열매에 참여할 줄로 생각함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영적인 것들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들을 거둔다고 해서 그것이 크다 하겠느냐? 다른 사람들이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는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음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막지 않게 하려 함이라. 성소의 일들을 행하는 자들이 성소에서 나는 것들로 먹고 제단을 섬기는 자들이 제단과 함께 나누어 갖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을 선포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살 것을 명하셨느니라. 그러나 나는 이런 것들 중 아무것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렇게 해달라고 이것을 쓰는 것도 아니니 이는 나보다 더 좋게 죽는 것이요 아무도 내 자랑을 헛되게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복음을 선포한다 해도 자랑할 것이 없나니 이는 내가 해야 할 일이기 때문이라. 만일 내가 복음을 선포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자원하면 상이 있으려니와 자원하지 아니할지라도 맡겨진 청지기 직분이로다. 그런즉 내 상은 무엇이냐? 곧 내가 복음을 선포할 때 값없이 복음을 전하여 나의 권리를 남용하지 아니하는 것이라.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로우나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내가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들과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며 율법 없는 자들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오히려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들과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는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모든 사람에게 모든 것이 된 것은 어떻게 해서든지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려 함이라. 내가 복음을 위하여 이 모든 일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경주장에서 달리기를 하는 자들이 다 달리되 한 사람만 상을 받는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달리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이제 그들은 썩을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관을 얻고자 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와 같이 달리되 정해진 방향 없이 하지 아니하며 이와 같이 싸우되 공중을 치는 것 같이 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내 몸을 억제하여 복종시키나니 이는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선포한 뒤에 도리어 나 자신이 버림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바울 사도는 모든 사람에게 자유한 자였지만 복음을 위해 자신을 낮추어 종의 자세로 살았습니다. 그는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처럼, 약한 자에게는 약한 자처럼 되며 그들의 마음에 다가갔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전략이 아니라 바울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과 하나 되었기에 가능한 삶이었습니다. 자신의 자아를 내려놓고 오직 그리스도께서 그의 안에 사시는 삶으로 인해 바울은 주님처럼 겸손히 섬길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주 예수님께서 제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이제는 내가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심을 감사합니다. 이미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와 하나 되게 하신 은혜의 자리에 있는 자임을 고백합니다. 모든 것이 제가 기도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루신 십자가의 완전한 구속으로 인해 모든 것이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생명이 저를 통해 자유롭게 나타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